자, 오늘자 꿈세계의 보스인 외눈늑대왕의 배치와 조합도 완전히 더 바뀌었습니다. 어제 에티에 이어서 외눈늑대왕도 팔라모르의 활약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가장 점수가 낮은 조합부터 가장 최고점 조합까지 전부 다 팔라모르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조합들과 주문석들을 하나씩 알아볼 텐데, 먼저 기본 배치를 보시게 되면 이제 팔라모르가 없다면 캐릭터 풀이 낮을 때는 데미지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나게 됩니다. 그래서 무조건 팔라모르를 쓰시는 게 좋고, 이제 쌍둥이가 신화 플러스 이하라면 쌍둥이를 사용하지 않은 채로 이렇게 소니아가 팔라모르라든지 에디나 루보미르에게 버프를 줘서 주력 딜러만 이렇게 바꾼 채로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아직 쌍둥이를 모아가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사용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이제 쌍둥이가 신화 플러스로 되어 있다면 루보미르가 진급이 잘 되어 있다면 소니아에게 루보미르가 버프를 받게 되고, 만약에 스모키가 신화 플러스 이상이라면 루보미르가 준비가 안 됐을 때는 스모키를 이렇게 소니아 버프에 걸어서 아래쪽 배치로 좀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아무래도 여기 있는 루보미르 배치가 가장 데미지가 높기 때문에 루보미르를 사용하실 수 있으면 최대한 사용을 해보시는 게 좋고요. 루보미르의 진급이 너무 낮을 때는 이렇게 이 번 배치로 치시는 게 좋은데, 여기선 이제 에디가 들어갈 자리는 없습니다. 그러니까 스모키가 신화 플러스 이하라고 해도 에디를 넣기가 힘들고요. 루보미르가 신화 플러스 이하라고 해도 여기에 에디가 들어오면 안 됩니다. 이제 에디가 들어오게 되면 이 파티 자체를 유지를 할 수가 없어요. 스모키랑 루보미르가 있다든지 아니면 스모키랑 칼라가 있어야 이 파티를 유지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서포터 두 명을 끼고 이렇게 들어가야만 진급이 낮을 때는 외눈 늑대왕에게 버틸 수가 있어서 서포터의 진급이 좀 낮더라도 이렇게 두 가지 배치로 나눠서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기본 배치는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, 이제 여기서 쌍둥이가 없을 때 에디를 쓰더라도 팔라모르가 들어가게 되면 모든 메아리는 균형술로 이렇게 맞춰주시면 훨씬 더 높은 데미지를 낼 수가 있어서 이번 외눈 늑대왕에서도 전부 다 초검술은 사용하지 않고 메아리는 균형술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는 플루스토를 딜러로 사용하실 수 있는 배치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플루스토를 쌍둥이에게 걸어서 팔라모르와 루보미르를 쓸 건지 아니면 팔라모르와 샤키르를 쓸 건지 이렇게 나뉘게 되는데, 저 개인적으로는 여기 있는 일 번 배치가 조금 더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번 배치 같은 경우에는 이걸로 점수를 이제 괜찮게 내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아무래도 팔라모르의 버프가 샤키르에게 들어가기 때문에 확실히 일 번 배치보다는 불리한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루보미르가 준비가 되어 있으시다면 일 번 배치로 쳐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만약에 루보미르가 아직 세팅이 안 되어 있다면 팔라모르를 이렇게 배치를 시켜서 써보셔도 좋은데, 팔라모르를 여기다 두셔도 되고 여기 팔라모르를 십일 번 자리에다 옮겨도 저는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때는 플루스토를 딜러로 쓸 수 있지만 루보미르를 추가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에 따라서 이렇게 배치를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현재 외눈 늑대왕에서 가장 높은 고점을 낼 수 있는 조합은 역시나 하라크가 들어가야 되는데, 하라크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루보미르랑 이렇게 걸어서 카투투카를 활용을 하고 플루스토까지 써서 이런 식으로 고점을 냈었습니다. 근데 이제는 팔라모르가 등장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 배치를 선택을 해서 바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이 두 가지 배치 모두 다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. 플루스토 본체가 루보미르에게 이렇게 버프를 주고 있고요. 팔라모르가 하라크에게 버프 주는 건 똑같은데, 플루스토가 이제 전방에 배치되는지 아니면 플루스토의 라인을 이렇게 일자로 배치를 시킬 건지 이 차이밖에 없는데, 뭐 저 같은 경우에도 여기 있는 이 번 배치로 쳤을 때 가장 안정적이고 가장 괜찮은 데미지를 냈습니다.
아직까지는 많이 실험이 된 건 아닙니다만 두 가지 배치를 모두 다 쳐보신 분들이 이번 배치가 조금 더 낫다, 조금 더 안정적이다라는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이 두 가지 배치로 한 번씩 나눠서 쳐보시고요. 외눈 늑대왕에서는 아다리 차이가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도 나기 때문에 한 번씩만 치지 마시고 여러 번 횟수를 분배를 하셔서 최대한 많이 쳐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팔라모르 같은 경우에는 비술이라든지 마력 같은 주문석을 쓰시는 게 좋은데, 이제 비술을 썼을 때도 높은 효과를 볼 수가 있지만 대체적으로 마력을 썼을 때 외눈 늑대왕에서는 괜찮은 데미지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하라크 같은 경우에는 균형과 도살자 두 개 다 쓰셨을 때 거의 비슷한 효과를 보실 수가 있을 텐데 전체적으로는 균형이 조금 더 나은 것 같긴 해요. 그리고 플루스토 같은 경우도 요술을 그대로 쓰시면 되고요. 쌍둥이 주문석도 이제 질풍을 써도 괜찮다든지 이런 의견들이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그냥 요술을 쓰시는 게 가장 무난하게 점수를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외눈 늑대왕에 들어가는 배치들을 저점부터 최고점까지 알아봤는데, 이제 팔라모르가 어떤 구간이라든지 어떤 조합에서만 쓰이는 게 아니라 저점부터 고점까지 모든 조합에서 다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제 에티에 이어서 오늘 외눈 늑대왕도 팔라모르를 활용해 높은 점수 내시기 바라겠습니다.